오이.
나이스.
아, 터치. 어이, 어이.
누구야 저거?
한구링.
아.
오.
와.
오, 세종이 형 빨라.
와, 수준 와.
오이. 역시 지상 선수.
오, 이걸 잡아?
음, 키퍼인데 세이브.
씨발 파란만 물렸다.
왼쪽 동욱, 아 오른쪽 왼쪽이 동욱이야?
어.
이거 어떡하냐 이거.
우.
어, 이거.
태형 벌려.
가르마다 구경 감.
네.
나 진짜 그래, 그렇지.
사이드 사이드 쭉 사이드 쭉.
아이고. 오.
어허. 아, 손가락에 물린 것 같아. 도현이 원래 킵 출신이래.
오. 오.
그러니까 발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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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키퍼로 원래 유명했던 도현이 형.
누구? 사도현? 형?
어. 원래 키퍼래 키퍼.
음.
왼발?
키퍼 저번에 서울대전에 기행을 저지르셨잖아.
오, 됐다.
기억나지?
이거, 이거 영상 잘라서 읽게.
오! 아, 뭐라고?
<laughs>
아, 예상이구나. 어, 동욱이 올라가서 골 넣을 뻔했네.
근데 가이아 존나 화이팅 넘친다.
오.
존나 존나 많다. 어? 느낌 있어.
패션.
느낌만 있는데?
축구 존나 잘해.
서울 에프씨?
존나 잘해.
나 내가 내가 서울 에프씨면 내가 내가 진짜 잘하지.
뭐라는 거야.
<laughs>
일단 일단 형은 안 감았잖아.
아, 태닝 하려고 이제.
진짜 화나 없어.
근데 원래 남자는 여자는 원래 하얀 남자 좋아해. 진짜.
까만 남자 좋아하면 여자도 있지.
검은 검은 거는 거기만 검으면 돼.
아, 진짜
네.
저 여기 방금 모기 올려 모기 있었던 것 같은데?
형 완전 크리스토 크리스토퍼야.
어.
서로의 맞아.
몸을 감시해줘야 돼.
어, 목이 진짜 손가락 많이.
야, 모기 씨발려.
동훈이 존나 기다리네.
그 유행.
난 한 판 하자고. 아 진짜 오늘 아,
아, 밥 먹고 열두 시 딱, 딱 좋잖아.
오케이. 너 딱 좋아. 피곤하다. 존나 피곤하다.
아, 물 마시고 싶은데 물배 차서.
너 어디 어디다 있지? 아 맞아 맞다.
정훈이 형이 데려다 준대. 픽업에.
나 어디 움직입니까?
오이.
별내.
너무
삼육대?
별내.
평내역 평내역 평역 평내역 평내역 그쪽이잖아.
앞으로 달려, 달려, 앞으로 달려, 달린다.
와, 오!
오이.
바로 올려! 오, 됐다!
오. 아! 영민.
됐어.
방금 구십 점짜리
아!
어이씨. 아.
태영이 막 가끔가다 저 부스터 쓸 때가 있다니까. <laughs> 그치?
<laughs> 개빠를 때가 있어, 진짜.
아껴놨다가 부터
어, 진짜? 어, 진짜 한 번씩 부스터 쓸 때가 있어.
너 이유경 슬램 치는 거 봤냐?
아, 저렇게 한 번 뛰면 힘든데, 진짜.
방금?
한 번
아, 공격이구나.
한 번 못 봤는데.
처음 봤어, 처음. 진짜 존나 빨리.
여의도?
어. 처음 봤어, 태어나.
그래?
남호 형이랑 너 이 새끼 봐. 야. 저, 저, 처음 온다고.
빨린 건 아니야.
아, 쟤 미친놈이야. 잡았어. 진짜 잡았어. 아, 근데 진짜 잡았다니까.
오이.
어.
오, 뭐야, 피 뭐야, 이씨.
야, 피가 있어, 씨발.
아,
우리, 우리, 우리 거 고열 빨린 거야.
피가 있어.
이거 라이터 좀 켜고 있어도 돼?
아니, 씨발, 등에도. 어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.
라이터 누구 거야? <laughs>
어디? 개새끼, 씨발.
이거.
개새끼.
뒤에 한 번 보면 막 세 마리씩 있다.
없는 게 아니야, 없는 게.
뒤 쳐다보면. 와.
그래, 목, 목뒤 조심해야 돼.
몇 분이야?
십육 분.
아, 오, 아, 나이스.
어이.
오, 이호경.
오야, 이거 존나 고리 걸리는 거 잘한다.
슬쩍 슬쩍 슬쩍.
어, 낙장 죽었어. 아이고.
승아야. 오늘, 오늘은 나쁘지 않던데.
아, 그래?
아? 별로 못했는데?
어, 승아 개잘 써.
서울대전 보고 와서 그런가?
<laughs> 아이씨.
잘하는데?
아, 근데 승아 오늘 딱 뒤도는 곳에 완전 다 붙는.
<laughs> 근데 하나 좀 아쉬웠어. 그 우리 역습 따라라 뛸 때 너 나 줄 줄 알고
오, 오,
뭔지 알지? 연우 준 거. 나
아, 역습. 근데 형이 그건 지분이 좀 커.
왜?
오.
형이, 형이 두 명 따고 들어와서 연우가 너무 그랬다? 그래가지고, 어, 잘했다. 하나 잘했다 하고 연우한테 줬는데 연우가 못 넣었잖아. <laughs>
아, 나이스 컷!
나는 애초에 너가 길게 나한테 이렇게 꺾어서
아, 그래. 아, 그래서 저기 할라
와, 완전
감아줄 줄 알았어.
했거든?
어.
근데 못할 것 같은 거야.
빠르게 나왔어, 근데. 와.
음, 자신.
어, 자신 있게 들어.
<laughs>
그래서 한번 잡고,
진짜 힘들어 죽겠는데 끝까지 뛰어줬다.
좋아, 좋아. 그래서, 그래서 찬스 났어.
생색 좀 내야 돼, 이런 거.
근데 미안한데 나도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뛰었어. 존나.
어, 아니, 맞긴 맞긴 해.
<laughs>
그 아다리로 제쳐줬잖아, 미드.
아, 아다리야.
우당탕탕 막.
아니라.
그래? 그래? <laughs> 근데 약간 우당탕탕 있었잖아.
근데 저기 저기 미드필더 몇 번이지? 아래에 내려가 계속 내려가서 빌드업 하는데.
잘하시다.
어. 왜 우리 마크가 저기까지 안 가, 미드?
오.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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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오.
어, 나이스 컷.
파울인데? 약간 어떻게 보면 파울
그렇긴 한데. 케바케.
어, 케바케, 심판 케바케. 어, 쟤 존나 존나 이거 아다리 터지면 좆된다.
어우, 세종이 형.
아, 이건 아니야.
<laughs> 세종이 형. 개쎄.
야, 잠깐, 잠깐, 어, 잠깐, 잠깐.
<laughs>
구름 구름 예쁘다.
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
모기가 씨발.
<laughs>
손가락을 얘네들이 잘 물어.
아.
손가락 좀 하지.
오, 타, 털 타. <laughs> 어, 모기.
오!
오, 쉣.
뺏기면 돼.
맞다. 와우, 영민 나이스.
아이고.
어? 나랑 민성이 절대 못한다니까.
오.
오!
아,
아, 까비.
야야야야, 임마.
야, 소심하지, 민승이.
수비, 수비!
빨리 안
복귀!
들어와, 들어와, 빨리 들어와!
들어오냐?
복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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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귀!
빨리 안 들어와!
빈다, 야, 저거 너가 막아야 돼!
오호호호.
오, 좋아.
<laughs> 아, 근데 또,
차두리, 차두리.
야, 민수이 왜 빠르냐?
걔는 존나 효율성 없이 잘
야, 저건 민승이
아, 그니까.
되잖아.
수비다, 저건.
<laughs>
<laughs>
사커비 스탯 뻥, 뻥 기록이 저거였네. <laughs> 뻥 스탯 기록 저거였네.
활동이 제일 많은 사람?
<laughs>
어,
어.
나 원래 이제 방수.
오, 잘 탔다.
어, 어, 어.
에?
아니, 뭐, 이런 건 뭐.
먹힌 거야?
모르겠어.
바뀐 거야.
이래요.
뭐 개웃기네.
먹힌 거야?
아, 키퍼 지망이에요.
장난치지 마.
우리는 맨날 전통 키퍼가 없냐?
키퍼 잘한다고 좀.
뭐야? 약간 다이빙부터 슬로우 모션이었는데? <laughs>
공보다 먼저 보여줘.
야, 승아! 야, 승아!
어, 어, 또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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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승아, 씨발! 잡았다.
나이스, 나이스.
개새끼.
아, 왜 그만 뭔데. <laughs>
어?
장갑 없냐, 쟤? 장갑 없어.
야, 야.
아, 장갑 없어? 그러면
어.
야, 모기 존나 많아, 씨.
요즘 뭐 다음 쿼터 때 각성 예정.
공격 포인트로.
만회해야지. 삼 득점 삼 시즌. 음, 다르잖아, 이거.
아, 영민이 형이랑 한번 뛰고 싶다.
사 대 삼이야?
영민이 형이 스트라이커 있으면.
도시야 몇 분이야?
이십일 분.
민승아, 민승아, 올라가면 뭐 할래? 패스를 족같이 주는데. 올라가면 뭐 하냐고 패스를 족같이 주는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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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 야, 열어, 몸 열어, 민승아.
아, 그래.
민승아, 몸 열어야지, 새끼야.
아, 나이스. 뒤에.
홀리 쉣.
오!
뭐하노?
오, 이 새끼 봐라.
오, 좋은데?
오!
오!
됐다!
오, 나이스, 나이스.
오! 어?
오.
이거 뭐 주면 안 돼, 왜냐면 아까 두번 안
규현, 규현이 형 되게 사실 패스 같은 거. 어, 돌파 잘해.
야, 니네 가니까 모기 안 오는데? 오, 씨발, 모기.
어, 모기 진짜.
야, 근데 쟤네 가니까 모기 안 와.
쟤네가 문제였나?
몰라, 몰라. 붙어있지 마, 씨.
아니 아니. 엉덩이? 누, 누워서 반대편 잡혀 다리.
아, 맞다.
그러면은 몇
희현이 형, 삼십 초! 삼십 초, 삼십 초!
끝?